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정의 정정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역주택조합 사례 중에 사기에 가까운 피해가 발생한다는 소식이 있어서 혹시 동일한 피해를 입고 있는데 모르고 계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알고 있는데 고민이신 분도 있을 거고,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법인에 상담 요청을 하셔가지고 상담을 진행했던 건이 있는데, 지역주택조합 이름을 밝히기는 어렵지만 평택지역에 지역주택조합 가입을 유도하면서 조합원 자격 안 되시는 분들, 그러니까 경기권에 6개월 이상 거주를 안 하셨던가, 세대주가 아니시라든가, 85제곱 이상 주택을 소유하시거나 아니면 2주택자라든가, 이러한 사정으로 인해서 지역주택조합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에게 임의분양 세대로 나중에 분양해 드리겠다 하면서 조합원들 기준으로 책정된 분담금의 10에서 15% 이상 할인된 금액으로 계약을 체결하면서 계약금이나 중도금 등 금원을 편취한 사건인데요. 나중에도 좀 알아보겠지만 이런 계약들은 기본적으로 사기에 해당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아파트 분양 같은 경우에 청약통장이 있고 한국부동산원을 통해 청약을 하면 청약순위라든가 추첨을 통해서 아파트를 분양받게 되시는데요. 임의세대 분양이라는 거는 30세대 미만의 잔량에 대해서 시행사가 임의대로 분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수의계약으로 개별적인 매매계약을 체결할 수 있고, 보통 지금 몇 세대 안 남은 거는 무순위 청약, 무순위 추첨을 통해서 이렇게 배정하고 있는데요. 이 사항 같은 경우에는 수의계약으로 지정된 동호수를 임의대로 마음대로 분양을 해드리겠다, 지정된 동호수에 대해서, 이런 내용이긴 합니다. 그런데 지금 주택법이라든가 주택공급에 관한 규칙상 30세대를 초과하는 물량에 대해서는 임의분양 자체가 금지되어 있고, 공식적인 청약 절차에 따라서 분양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지역주택조합에서 임의분양을 해주겠다는 거는 거의 사실상 불가능한 것이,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보통 세대수가 1000세대를 계획하고 있으면 조합원을 500세대나 그 이상 가입을 받게 되고, 임의분양은 보통 200, 300세대 정도 임의분양이 발생하게 되는데, 임의분양을 30세대 미만으로 계획한다는 사업 계획 자체가 있을 수도 없고, 있다고 하면 그 사업은 임의분양으로 수익이 발생할 수 없기 때문에 조합원 분담금이 상당히 높아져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를 의미가 전혀 없게 됩니다. 따라서 임의분양이 일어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사항이기 때문에 나중에 임의분양을 통해서 아파트를 합법적으로 배정해 줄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전무하기 때문에 계약금, 중도금 등을 납부를 하셨더라도 종국에 가서는 아파트 분양을 받지 못하실 거고, 그로 인해서 이미 납입한 금원에 대해서 돌려받으시면 제일 다행인 거고, 그 돈마저도 회수하시기 어려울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일단은 먼저 내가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게 아닌지를 확인하셔야 될 건데, 혹시라도 이미 조합원 가입 계약이 아니라 임의분양 가입 계약서로 되어 있는지 지역주택조합과 체결한 계약서의 내용을 한번 다시 살펴서 혹시 내가 이러한 피해 사례에 해당되는 건 아닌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일단 이렇게 피해 사례에 해당한다 이런 경우에는 얼른 그 가입 계약을 취소하시고 납입한 금원에 대해서 빠른 회수 절차를 거치셔야 될 것입니다. 해당 사례에서는 조합장이나 업무대행사 사장 쪽에서 나중에 꼭 분양을 해주겠다는 각서를 써주겠다, 확인서를 써주겠다, 확약서를 써주겠다 이렇게 당장의 상황을 면하기 위해서 또 다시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한 각서 자체가 강행규정에 반하기 때문에 그거를 100장을 써준다 한들 여러분들의 피해가 절대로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각서나 확약서, 확인서를 작성한다고 할 때 뭐 나중에 분양을 해주겠다는 내용은 별로 소용이 없지만, 나중에 분양을 못 받게 됐을 때 내가 납입한 금원은 물론이고 그 금원에 대해서 연 20% 정도의 이자를 계산해서 손해배상을 해준다 내지 수천만 원 배상을 한다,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그 확약서 작성 명의자한테 나중에 소송으로 약정금 청구로 인해서 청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쪽에서 이제 각서나 확인서를 써주겠다라는 말을 하면, 아 그러면 분양받지 못했을 때 이런 손해배상에 대한 예정 내용까지 기재를 해달라라고 요구를 하시게 되면 나중에 뭐 임의 분양이 당연히 안 될 거지만 그래도 금전에 대해서 청구할 수 있는 권한을 확보하시기에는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런 각서가 써졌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 권한만 확보된 것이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사업의 자금이 고갈되거나 사업이 무산되었을 때 그런 내가 청구 권한이 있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자금을 회수할 수 있는 가능성은 상당히 희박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피해 상황이 지금 파악이 되셨다 하면 바로 계약 무효를 주장하셔서 납입한 돈은 당연히 돌려받으셔야 되는 거고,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까지 추가로 소송을 통해서 즉시 받으시는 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임의분양 세대로 계약하시는 것은 그 계약은 효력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고, 이런 상황에서는 하루빨리 소송을 하셔서 금원을 회수하시는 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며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